신천 야외 스케이트장이 대봉교 인근 둔치에 개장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대구 경북 인터넷기자협회 정기총회가 수성관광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신천 야외 스케이트장이 지난 십육 일 대봉교 인근 둔치에 개장했습니다. 내년 일월 이십팔 일까지 운영하는 신천 스케이트장의 입장료는 무료며 스케이트, 썰매 대여료는 회당 천 원, 종일 이용권은 삼천 원입니다. 스케이트장 바로 옆에는 민속 썰매장도 마련돼 스케이트를 즐기기 힘든 영유아들도 부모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한편 십육 일과 십칠 일 영하까지 떨어진 한파에도 낮 열두 시 기준 이틀간 신천 스케이트장을 찾은 시민만 천 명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천이십삼 대구 경북 인터넷기자협회 정기총회가 십팔 일 수성관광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이 자리는 지역사회 발전과 지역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는 기자협회 회원들의 한 해 노고를 격려하고 우수 기자를 선정해 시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이와 함께 지난 일 년간 시도 정질문, 오 분 발언, 조례 재개정, 행정감사, 출석률 등을 평가해 협회 회원들의 투표로 선정된 광역우수 의원에 대한 시상도 진행됐습니다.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. 대구시가 이천이십삼 년 대구 연말 여행 주간을 지정해 개별 여행객을 대상으로 대구 숙박 할인과 대구 기념품 증정 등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동대구역 일 층 로비에서는 십이월 십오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타 지역 및 여행객을 인증하면 이천이십삼 년 대구 관광사진 공모전 당선작이 담긴 거리형 방향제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여행이나 연말 모임, 파티로 대구에 숙박 예정인 방문객에게는 대구시가 선정한 우수 숙박업체 더굿나잇의 숙박 할인권을 지원합니다. 스마트폰 앱 꿀스테이에서 오만 원 이상의 숙소를 예약하면 이만 원 할인권을 사용할 수 있고 쿠폰 발급 기간은 십이월 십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입니다.